한때 여수 바다를 주름잡던 전진호는 더 이상 만선의 수확을 거두지 못하고 감척사업의 대상이 됩니다.
아직도 그 일을 하는가?
배를 잃을 위기에 몰린 선장 철주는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극단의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중국 일 말이야. 일수가 아니고 밀항.
각자의 사연으로 목숨을 걸고 바다를 건너온 수많은 밀항자들, 그리고 운명의 한 배를 타게 된 6명의 선원들. 우연한 사건을 통해 걷잡을 수 없는 비극으로 치닫게 되는 전진호. 자, 과연 이 6명의 선원과 그 수많은 밀항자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해무입니다. 자, 영화 해무의 심성보 감독님 그리고 박유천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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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
반갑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제작으로 화제를 모았고 또한 살인의 추억에서 같은 각본을 맡았던 심성보 감독의 영화 데뷔작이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많은 화제를 모았는데,
임산부들이 알을 가지면 한 10개월간을 기다리잖아요. 이제 기다리면서 남편분이 애정이 더 깊어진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설레임 반 긴장 반으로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아이돌 스타입에서 나올 것 같지 않은 아주 탁월한 예를 들어서 이 개봉에 대한 어떤 긴장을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실 연극을 이제 영화화한다는 결정이 이렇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드라마가 워낙 힘이 있기 때문에 그냥 쭉 밀고 가자고 생각했고, 연극 볼 때 이제 막과 막 사이에서 소리로 이렇게 진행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쪽에 집중을 했죠. 그거의 visualize에.
대표적인 장면이 어떤 장면일까요?
그러니까는 뭐 밀항 장면이 있고요.
홍매와의 첫 대면을 하는데 표현하고 싶은 여러 가지 감정들이 그 순간을 잡기도 힘들고 그거를 뭔가 표현하는 그 마음도 너무 그런 복합적인 감정을 찰나에 표출하는 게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예, 수영을 원래 잘하면서도 죽을 것 같아서 감독님이 여러 번 시킬까 봐 수영 잘 못한다고 <laughs> 이야기했다는 얘기 들었어요.
아니 근데 수영을 좋아하긴 하는데 뭔가 그 작업복도 굉장히 크고 안에
예.
그래요.
옷도 많이 입고 파도가 있고 누군가를 또 끌고 수영을 해야 된다는 건
네.
바다 수영이라는 게 또 그렇죠.
완전 처음이니까 그 실제로 그 수조 세트에서 촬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겁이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못할 것 같아. 너무 무섭다. 근데 물도 굉장히 차갑고 막 비 내리고 파도 있고 막 옆에서 짐벌 움직이고 하는데 그
네.
4m 정도.
공포감이 순간적으로 굉장히 오더라고요. 나중에 끌어올려주시고 막 손발이 막 마비가 되고 막 입술 파래지고.
네. 네.
너 가서 쉴래? 아니면 지금 빨리 한번 하고 할래? 끝낼래?
아, 그런데 저게 너무 멀지 않아요?
배우는 참 힘들어요. 해보니까 저도 <laughs> 그 안에 들어가서 하면 연기를 하고 있는 건지 내가 뭐 살아야 되겠다는 건지.
어? 니들이 안 오라 안 와? 사다리 빨리 내려줘. 아니 이 비싼 동포배가 어찌 떼놓은 배보다도 못하오.
이 배에서는 나가 대통령이고 판사고 너희들 아버지야.
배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그 최선을 다하는 김윤석 씨가 이제 연기하는 철주라는 선장 캐릭터가 있고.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나는 동식이.
무색의 어떤 캐릭터로서 배 위에 올라왔다가 이제 가장 크게 이제 색칠을 이제 당하는 그런 캐릭터잖아요.
중간중간에도 쉬는 날 있으면 이제 감독님과 홍매랑 이렇게 다 모여서 감독님 방에 모여서 연습 따로 하고 신발신 다 넘어가면서 얘기도 다시 다 하나하나씩 하고.
그동안 잘 알고 있는 잘생겼다 이미지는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원래 그런 이미지는 저는 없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약간 이제 주변 스태프분들이 좀 만들어준.
그렇게 하면 SNS에 망원 뜹니다.
밀항일 처음 해보.
왜?
그 밀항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조선족들이 배에 올라타고 컵라면들을 이렇게 나눠주는 장면이죠. 사전에 굉장히 이 밀항을 했던 사람들에 대한 사전 조사라든지 굉장히 디테일한 것을 준비하셨구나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밀항 며칠 걸릴 때 우리 어창에다 집어넣어놓고 여기다 똥 싸라고 주는 거예요? 이 우리 요강이야, 요강.
영화적으로 굉장히 짧고 좁은 공간 안에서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그 밀항을 두 번 했다라는 것들, 뭐 그 모든 소품 하나를 그냥 쓰지는 않았습니다.
중국술 이런 거 먹어봤는가?
먹어봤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 진짜 라면 먹고 싶어져요. 처음에는 홍매한테 다가가는 게 컵라면이었어요.
네.
그냥 감정이 없으니까 그냥 툭 갖다 주는 일회성적 느낌이 있다가 나중에는 그 다음에 끓인 라면이고 점점 내 마음을 끌어올려서 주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이거 네.
정성이 들어가는.
마지막으로다가 청양고추를 팍 쓸어 넣어야 그것이 이제 진정한 그 여수 뱃놈 빵가메라고 할 수가 있지.
결국은 하나 덧붙이자면 마지막에 이제 라면에 청양고추를 넣어 먹는다는 건 이제 동식의 흔적인 거죠.
배를 지키기 위한 다른 뱃사람들과 홍매를 지키기 위한 이제 동식 간의 어떤 그 투쟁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 이제 전환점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 이제 홍매라는 그 캐릭터의 어떤 정사씬인데 그 장면 참 처절했어요.
근데 과연 그 씬이 그 상황에 너무 맞아 떨어질지도 의문이었고.
네가 도대체 뭐여? 네가 사람이여 요물이여? 이?
마치 그 어린 나이에 죽음이 과연 내 코앞에 있다면 무엇을 그렇게 붙잡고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그게 홍매여서 너무 다행이고 고맙다라는 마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촬영을 해나가니까 그게 정말 그동안 고민해왔던 것들 한순간에 씻겨나가는 듯한 너무 이해가 되고.
호불호가 조금 거기서 나눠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게 과연 이 순간에 필요했을까와 그렇지 않았을까를 그 장면이 <laughs> 이러면서
네.
과연 그럴 수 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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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럴 수 있다고.
네.
화제 중심에 또 오기도 하더라고요.
네. 아, 언제까지 이리 숨어 살아야 한다요?
아, 빚쟁이 신세 별 수 있단디.
사실 그 완전히 자신을 숨겨주고 자신과 그 동고동락하던 가족 같은 선원들 사이에서 분명히 그 정신이 반쯤 나가 있긴 합니다만 자신이 저지른 어떤 행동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예측은 할 수 있을 정도의 사고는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는데 그 갑자기 돌변하게 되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좀 설득력이 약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또 느낌도 있었어요.
얼마나 뜨거울까나.
맞아요.
거기 좀 많이 있는데. <laughs> 이게 이제
알겠습니다.
네.
되게 저희 인물들이 거기서 모두가 다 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인물에게 계속 공간을 줄 수는 없었어요.
네.
첫 작품이 해무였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뭔가 큰 감동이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커질 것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커버리면 안 되는데. <laughs> 바다의 영화가 아닌 인간을 들여다보는 영화.
묵직한 주제 속에서 빛나는 더 묵직한 배우들의 연기. 최근에 등장한 영화 중에 연기는 최고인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칭찬 많이 합니다.
왜 그러세요? 저 따뜻한 사람이에요. <laughs>